네, 반갑습니다. GK열혈강호 입니다. 자, 얼마 전에 찍었던 분석 영상, 제 영상이었죠. 네. 그 영상을 업로드한 이후로 좀 많은 분들이 영상을 좀 보내주셨어요. 그런데 대부분의 영상이 골 먹은 건 하나도 없고 자신이 좀 잘 막은 것만 너무 많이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잘 막은 영상도 분석할 게 있긴 하겠지만 실점 장면에서 우리가 좀 더 배울 게 많기 때문에 앞으로 좀 보내주실 분들은 좀 실점 장면도 섞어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분석하기에 훨씬 더 수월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면서, 자, 오늘 영상은 얼마 전 한 분이 한 경기에서 무려 아홉 골을 드셨다. 아홉 골 드셨다 하면서 한번 분석을 요청해 주셔가지고 제가 한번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분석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시죠. 자, 첫 번째 선방 장면입니다. 어, 지금 보시면 노란색 옷을 입고 계신 분이 오늘의 주인공 장운덕님이고요. 어, 빨간색 이 조끼를 입은 팀이 바로 상대편이라서 그 점 한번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. 자, 일단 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 날 같아요. 자, 중간에서 막 왔다리 갔다리 볼이 막 뭐 지금 왔다리 갔다리 하는 도중에 볼이 어떻게 공격수한테 흘러서 자, 일 대일 찬스가 났는데 여기서 이분이 잘하신 게 뭐냐? 이게 타이밍이에요. 다시 한번 보시면 이 공격수가 한번 터치를 했는데 좀 길었어요. 마지막 터치가 좀 길었기 때문에 골키퍼분이 빠르게 튀어나와서 각도를 확 좁혀버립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잘한 게 마지막 순간에 지금처럼 몸을 최대한 크게 이렇게 벌려서 상대편 공격수의 슈팅을 방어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 대일 상황 때 무조건 몸을 크게 만들자. 자, 요게 첫 번째 에, 팁입니다. 아, 실점입니다. 한번 보실게요. 음... 자, 첫 번째 실점 장면인데 이 골은 솔직히 말하면 조금 아쉽습니다. 자, 일단 상대편 왼쪽 지역에서 이 선수가 볼을 잡았습니다. 자, 딱 슈팅 거리가 나왔을 때 거리가 굉장히 멉니다. 한 삼십오 미터 이상 되는 걸로 보이는데 여기서 골키퍼를 본다면 위치 선정이 일단은 잘못됐습니다. 가운데 여기 페널티 스팟 기준으로 쭉 그었을 때 이분은 살짝 가운데에서 왼쪽 진영에서 볼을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여기 골키퍼님을 보시면 딱 봐도 골키퍼의 중간에서 살짝 이쪽으로 치우쳐져 있죠.
그래서 볼이 이쪽 지점에 있는데 이쪽 각을 더 많이 비워놓고 있다. 이거는 일단 첫 번째로 위치 선정이 조금은 잘못됐다는 뜻입니다. 자, 하지만 거리가 충분히 멀기 때문에 엄청 센 공이 아니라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거리가 되는데, 여기서 두 번째 조금 아쉬운 점을 말씀드리면 슈팅을 때렸을 때, 자, 요거는 어, 막을 수 있는 볼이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뭐가 문제였냐? 바로 날씨였습니다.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 날씨인데 젖은 운동장에서는 공이 바운드가 됐을 때 굉장히 속력이 빨라집니다. 아마 맑은 날이었으면 이거 막으셨을 거예요. 그래서 이분도 지금 슈팅 상황에서 그렇게 골대 구석으로 꽂히진 않았는데 바로 자신 앞에서 바운드가 되면서 그 바운드에서 찍 빨라지는 걸 예상을 못 하셔서 밑으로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뭐 골키퍼가 그런 catching, 다이빙 이런 기술적인 능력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경기를 뛸 때는 특히 경기장의 잔디가 짧은지 긴지, 비가 오는지 맑은 날인지 이런 습성들을 파악해서 경기를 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팀원분들이 약간 이 눈으로 레이저를 쏘고 있어요. 야, 씨, 그 이거 좀 먹, 먹는 꼴이냐? 근데 전혀 그런 거에 동요될 필요 없이 자신의 게임 하시면 됩니다. 간혹 어, 어이없는 골 먹어서 멘탈 터지시는 분들 있는데 빨리 마음을 추스르고 다음 거에 좀 집중하는 그런 어, 멘탈적인 부분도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.
아, 안 돼!
자, 바로 세 번째 실점 장면. 음, 어. 자, 아까 그 중거리 슛을 넣었던 그 오른발잡이 공격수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상황이 지금 뒤쪽에서 로빙 이제 스루 패스가 들어온 상황이고 이 수비수분이 따라가는 그런 장면인데 잡았어요. 퍼스트 터치 굉장히 좋았고요. 중거리 슛으로 득점을 했을 당시에도 알 수 있었지만 이분은 오른발잡이입니다. 네, 백 퍼센트 오른발잡이기 때문에 이분도 오른발잡이다 알고 계셨을 거예요. 그래서 자, 수비를 하는 모습을 보시면 이쪽으로 칠 거다 예상을 해서 아예 이쪽을 막아버립니다. 자, 이쪽은 완전 공간을 다 줘버렸어요. 근데 이게 굉장히 잘한 수비인 게 한쪽을 막고 있죠. 골키퍼는 이쪽 방향만 신경을 쓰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수비였다고 판단이 됩니다. 첫 번째는. 그런데 한번 보실게요. 여기서 오른쪽으로 치고 접고 여기서가 문제예요. 여기서 왼발을 슈팅을 줬다 한들 그렇게 크게 위협이 상황이 되지가 않는데 여기서 수비수분이 그냥 몸을 돌려버립니다. 이거는 굉장히 좀 어, 아쉬운 수비의 한 장면인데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훨씬 공간이 많아졌어요. 그래서 자신 있는 오른발로 가볍게 때려서 지금 뭐 세 번째 실점인가요? 네, 세 번째 실점을 하게 됐습니다. 하나만 말씀드리면 이 수비와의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중요한데, 자, 골대가 커요. 이 큰 골대를 골키퍼 혼자 막으려고 하면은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자, 지금 득점을 한 이 선수가 왼쪽으로 치게끔 오른쪽을 잘 막아놓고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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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오다가 이쪽으로만 슈팅을 못하게 이쪽 방면을 수비가 막아주고요. 골키퍼는 반대로 반대 공간만, 한쪽은 수비가 한쪽은 골키퍼가 이렇게 막아주면 훨씬 더 수월하게 어, 상대편을 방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반대로 쳤죠? 골키퍼는 요 부분만 책임을 지면 되고 수비는 이쪽으로 슈팅을 못하게 이렇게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이 큰 골대를 수비와 같이 협력해서 좀 막아주는 그런 영리함이 좀 필요한 어, 그런 슈팅이 굉장히 좋네요. 아까부터 봤는데 저분이 음, 네, 슈팅이 굉장히 좋아요. 자, 바로 네 번째 실점이네요. 와. 자, 아까 두 골 넣었던 또 그분인 것 같은데, 자, 지금 상황이 이 선수에게 로빙 스루로 슉, 아, 패스를 해준 모습이에요. 근데 여기서 하나 좀 아쉬운 게 이 수비수분의 아, 포지션입니다. 자, 몸이 말해주고 있어요. 볼만 보고 있다 나는. 자, 그래서 이 골키퍼 분이 자, 이거를 미리 좀 커뮤니케이션으로 체크를 해주면 좋습니다. 야, 반대 사람 몸 돌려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볼을 보는 게 아니고 몸을 이렇게 돌려서 선수와 볼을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을 만들어 줬어야 되는데, 지금은 몸이 완전히 돌려져 있는 상태에서 상대편이 등 뒤에 있기 때문에 있는지 없는지 아마 몰랐을 거예요. 그래서 대처가 조금 늦었다. 그런데 골은 다시 한번 보시면 기가 막히게 넣었습니다. 이거는 솔직히 골키퍼로서 어쩔 수가 없어요. 딱 페널티 박스에서 슈팅을 때렸고요. 이분이 뭐 살짝 뭐 조금 많이 나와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한 번에 때릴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 못했을 겁니다. 이분이 딱 컨트롤 했을 때 길었다 그러면 나올 수 있는 뭐 나쁘지 않은 위치였어요. 근데 너무 잘 찼습니다. 이거는 뭐, 어, 이 공격수분이 왔다, 따봉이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요번 벌써 세 골 넣으셨는데 굉장히 잘하시네요. 자, 그래서 이미 골을 좀 많이 먹어서 좀 터덜터덜하게 걸어가시는 모습인데, 뭐 저도 아마추어 경기 많이 뛰어봤지만 골이 굉장히 많이 나요. 왜냐하면 힘들고 수비하기 싫고, 에? 공격하고 싶고 뒷공간 이거 잘 못 보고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많이 안 되고 특히 수비 조직적인 부분에서 많이 실수가 나오기 마련인데, 이런 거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골 많이 먹어도 자신이 할 거 하면 됩니다. 예. 골 먹으면서 배우는 거예요. 사실 저도 얼마 전에 그 용병 가서 일곱 골 먹었는데 자, 코너킥 위치 선정입니다. 일단 이 골키퍼분의 위치가 너무 지금 골라인 아예 붙어 있습니다. 상대방 키커가 오른발잡인지 왼발잡인지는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붙어 있으면은 이 범위를 우리가 나오는데 시간이 훨씬 더 많이 걸리기 때문에 무조건 한 발은 더 나오셔야 돼요. 하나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코너킥을 차려고 할 때 이 골키퍼분의 움직임을 한번 잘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보셨나요? 코너킥을 차려고 하는 동시에 이 골키퍼분이 앞으로 나옵니다. 앞이 어디냐? 자, 이 앞으로 나와버려요. 나왔다가 아차! 뒤로 가니까 길어서 돌아갑니다. 자, 이게 조금 잘못된 움직임인데 차기 전에 앞으로 나와버리면은 뒤로 가기가 너무 힘들어져요. 지금은 공이 붕 떠서 이렇게 왔기 때문에 우리가 뒤로 갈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었는데 만약에 공이 좀 더 낮고 빠르게 왔다면은 이거 뒤로 가기 힘듭니다. 다 넘어갔어요, 그냥. 그래서 우리가 좀 앞으로 슬슬슬 나와라, 아, 뭐 속된 말로 짱 보면서 나와라 하는 거는 이 앞이 아니고 요쪽 앞입니다.
내가 역방향 안 걸을 만큼만 살살살 나오면서 가는 거야.
자, 다시 한번 코너킥 상황 같은데 또 한번 보시면은 땅 찼을 때 골키퍼분 앞으로 또 나옵니다. 보셨나요? 골키퍼분이 또 앞으로 나와요. 이게 이제 습관적으로 몸에 배어 있다는 소리인데 절대 앞으로 아니고 옆으로, 옆으로 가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코너킥 상황에서 수비를 어떻게 세워야 되나 이런 거 좀 궁금하신 분들 많은데 저의 기준으로, 제가 세우는 기준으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자, 일단 이 선수는 포인트. 자, 포인트의 위치라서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한 명 저는 이 골대 옆에 한 명 더 세워놔요. 그래서 이 코너킥이 짧은 거는 이 두 명에, 두 명에서 다 알아서 해라 라고 제가 말을 하는 편이고, 우리는 약간 긴 것만 신경을 쓰면 됩니다. 여기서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비와의 좀 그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한쪽은 너네가 막고 반대는 우리가 막게. 자, 요런 부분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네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아까랑 비슷해요. 네, 상대편 헤딩 끝까지 먼저 넘어지지 않고 서 있어서 괜찮은 선방 장면입니다. 자, 다섯 번째 실점. <clears throat> 자, 아까 네 번째인가요? 골이랑 거의 비슷한데 첫 번째, 자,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야, 오른쪽 사람 한 명 있다 라고 미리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았을 것 같고, 두 번째는 이 공에 날라오는데 애매했어요. 지금 이 골키퍼분이 나올까 말까 하다가 결국은 나오다가 뒤로 물르기 시작합니다. 자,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뒤로 무르다 보니까 이 바디 밸런스가 깨져버리고 무게중심이 뒤로 갑니다. 그래서 솔직히 슈팅은 골키퍼가 방어할 수 있는 그 근처로 왔어요. 그런데 이미 무게중심이 뒤로 넘어가 있다 보니까 다이빙 거리가 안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구석으로 꽂히지 않은 공임에도 불구하고 아쉽게 또 실점을 하고 말았습니다. 자, 오랜만에 나온 선방 장면. 자, 뭐 골대가 바뀌었네요.
음, 이분이 지금 잘하시는 게 뭐냐면은 일 대일 상황에서 몸을 굉장히 크게 만들어서 방어를 하신다는 점이에요. 지금도 루즈 볼 상황에서 튀어나가서 몸 크게 나가면서 크게, 굉장히 좋은 선방입니다. 자, 여섯 번째 실점 장면입니다. 아, 보니까 코너킥인가요? 네, 코너킥 장면 같고, 어, 너무 이 디펜스 자체가 결론적으로 보면 우리 수비 한 명, 두 명, 상대 공격수 하나, 둘, 뭐 셋, 넷, 뭐 다섯, 너무 많아요. 그리고 이 공간이 너무 지금 아무도 잡지 않는 완전 프리 마킹의 공격수, 아까 한 세네 골 때려 박은 선수인데 이 선수에게 공이 전달되고 쉽게 너무나 쉬운 골이에요. 너무나 쉬운 골입니다. 자, 국가대표에서 저런 골 나오면 에, 빠따 맞아야죠. 자, 여섯 번째 실점 장면. 바로, 자, 지금 몇 골 남았죠? 육, 칠, 팔. 네, 아직도 네 골이 남았습니다. 아, 뭐 일단 지금까지 실점한 골들이 모두 너무 쉬워요. 수비수와 이 골키퍼 사이의 공간이 너무 넓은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. 그래서 이번 골도 이렇게 수비 뒷공간에 떨어진 공을 편안하게 아주 그냥 에이스 침대처럼 툭! 또 그분인 것 같은데, 그래서 위치가 조금 많이 나와 있긴 했고, 나오려면 더 나와야겠다, 아예 몰라, 아 몰라 하고 나오셨어야 되는데 나올까 말까 너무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. 그래서 딱 이분이 차기 좋게 타이밍이 만들어져서 한 번에 툭! 공격수가 너무 이제 골을 쉽게 낼 수 있는 상황들이 대부분이라서 너무 좀 아쉽네요. 자, 그래서 약간 지금 화도 나신 것 같고 공 뻥 차시죠. 네, 뭐 괜찮습니다. 선방. 네. 오, 나이스 킵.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일단 사이드에서 cutback 크로스가 왔고 잡으려고 했는데 놓쳤어요. 자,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잡기가 좀 껄끄러웠을 겁니다. 이럴 때는 어, 한 번에 잡기보다는 좀 펀칭, 네, 펀칭으로 좀 더 안전하게 멀리 걷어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았고요. 뭐 어쨌든 에, 클리어가 상대편한테 곧바로 가서 어, 잘 막았어요. 진짜 잘 막은 어, 슈퍼 세이브입니다. 끝까지 볼 보고 기다리고 마지막에 몸 날려서 골대 위로 걷어내는 아주 좋은 선방이었습니다. 자, 곧바로 아, 실점 칠 바로 한번 보실게요. 자, 또 코너킥 상황 같죠? 공이 넘어갔고 헤딩, 슛.
일 대일 상황. 자, 헤딩으로 넘어왔을 때 슈팅이 수비수 몸에 맞았고 넘어져 있어요. 루즈 볼 상황인데 이 선수는 넘어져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지금은 나갔어야 됩니다. 뒤도 안 돌아보고 나가서 그냥 덤볐어야 돼요. 루즈 볼이기 때문에. 근데 여기서 기다리셨어요. 이 골대와 불과 한 오 미터도 안 되는 거리인데 이거를 기다리시면은 공격수는 찰 때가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이 거리에서는 무조건 나가서 지금 승부를 한번 보셨어야 돼요. 기다리셨다가 예, 아쉽게 실점을 하고 말았습니다. 자, 이게 지금 뭐 실점하는 장면들을 쭉 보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워요. 뭐가 어렵느냐? 판단력. 어떤 상황에 내가 나가야 되고 어떤 상황은 골대를 지켜야 되는지, 내가 잡을 건지 펀칭할 건지, 이런 순간순간 판단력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분을 제가 지금 봤을 때 골키퍼 기본기적으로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이 경기력 측면에서 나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런 판단력들을 키워주는 게 굉장히 아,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덟 번째네요. 조금 날이 밝아졌네요. 어. 이번에도 좀 아쉬운 골이에요. 자, 그래서 사십이 번 뭐 야야 뚜레인가요? 예, 야야 뚜레 분이 손 들고 있죠. 에이, 여기입니다. 볼 해가지고 툭 찍어서 굉장히 좋은 크로스를 올려드립니다. 아무도 못 봤어요. 제가 보기에는 이 회색 수비수분들이 아무도 이 선수를 파악하지 못했습니다. 다 공만 보고 있죠, 지금. 네, 골키퍼분도 공만 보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크로스 축 나갔는데 헤딩 골. 공이 떠 있습니다. 로빙 볼이에요. 근데 골키퍼분이 앞으로 나가기 시작합니다. 이거는 조금 미스된 게 공이 공중에 뛰어 있으면 그만큼 위로 차기가 쉬워요. 넘어오는 공을 톡 위로 차기가 훨씬 쉽습니다. 땅에서 들어 올리는 것보다. 그렇기 때문에 공이 위로 떠 있을 때는 우리가 앞으로 나가면 그만큼 로빙 슛을 먹을 확률이 높아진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. 그래서 공이 떠 있을 때는 우리가 절대 앞으로 나가지 말고 그대로 골대를 좀 지키는 게 좋은 판단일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슬금슬금 계속 나오셨기 때문에 위로 톡! 네, 위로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골이었어요. 마지막 아홉 번째 실점 장면. 아, 들어갔나요? 여기 골대가 뭐 뚫려있나? 하여튼 여기 보시면 이게 절망하는 모습. 좀 마음이 아픕니다. 사실 말이 아홉 골이지 굉장히 예, 골키퍼 입장에서는 좀 자존심 상하는 그런 숫자일 텐데, 냉정하게 다시 한번 돌아가서 골 먹은 장면을 분석을 해보면 자, 이쪽 방면에서 크로스가 올라왔고, 자, 여기서 첫 번째 문제. 이 사이드백 분인가요? 한 번에 처리하지 않고 잡았어요. 이게 첫 번째 발단입니다. 자, 이럴 때 골키퍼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야, 한 번에 아니면 걷어내, 이런 식으로 이런 필요한 말들을 좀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볼이 크로스가 넘어왔을 때 뒤에 상대 공격수가 붙어 있으니까 야, 한 번에 걷어내 라고 말을 해줬다면 이 사람이 한 번에 뻥 걷어냈으면 이런 실점 위기가 없었을 수도 있어요. 결과론적인 이야기겠지만, 그래서 상대편한테 공이 갔고, 여기서 잘 보이진 않지만 슈팅 뭐 들어갔다면 굉장히 잘 때린 슈팅이에요. 이건 골키퍼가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쪽 방향에서 한 번에 이쪽 뭐 하단 모서리로 꽂혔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슈팅의 골이지만, 이런 상황이 발생하기 전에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지시를 해줬더라면 이런 실점 장면을 방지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래서 뭐 좌절하고 있는 모습 보이시는데, 좀 그래도 뭐 실점 장면이 거의 대부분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어쩔 수 없는 골 같아요. 그래서 골키퍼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제가 오늘 영상을 조금 분석해드린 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다른 분들에게 영상을 받아서 이런 분석 영상을 찍어봤는데 전 놀랐습니다. 비가 이렇게 폭우가 내리는 동안에도 열심히 뛰는 이런 아마추어 축구 동호인분들의 열정과, 또 이분 솔직히 말씀드리면 골 아홉 골 먹었지만 굉장히 좀 치시는 골키퍼예요. 이런 선방 장면이라 이런 거 봤을 때 아마 순수 아마추어 치고는 굉장히 좀 어, 잘하시는 분인 것 같아서 또 한 번 실력에 감탄을 합니다, 제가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. 앞으로도 좀 많은 분들이 영상을 좀 보내주셔가지고 같이 좀 분석을 해보는 그런 영상 꾸준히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아디오스.